하는 거예요. 아, 어, 어떻게 던져서 하나 넣는 거였 어떻게 던져서 하나 요 얼마나 세게 던져서 하나 어제가사위권이라니 열, 열, 그거, 끼 어디 여기 그래? 그래. 있어요 여기 숨어있어요, 끼야뭐맞이 거예요? 뭐, 뭐, <laughs> 요, 요런 마실 거한 마리 봐봐요. 들어가시고. 자, 다음 컷. 이게 났네. 오! 오! 던지세요 어, 뭐야 뭐야 자 박수 자, 자, 다음 자 준비하시고 던지세요 아이고 자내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자준시고 던지세요 자 던지세요 有吗？我操！我 그렇아이다사 아이고, 지니다아니다 아이고, 감사합니못아이사람이 지금 사합니다아이이고민하고있고감사고 감사합니다. 아이나 감사합니다. 아니다 자, 자 못고감친구니아 <laughs> 하면은 자만내려고 맞겠지. 여기다 생겨줬어요 아이. 아. 이거는 이거는 아니고 진짜 이렇게 또 아니고. 자, 구독해 주신 분. 저희 피어맨 코리아는 여러분들에게 청소에 관한 노하우를 아낌없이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청소에 관한 노하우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신을 바꾸고 싶고 삶을 변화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분이라면 영상 하단에 있는 표정 댓글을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